맞나? 이렇게 했던 거? 어, 맞네. 좀 기다리면 되겠네. 됐다. 야, 나 근데 이렇게 키면 CPU를 낮춰야겠는데? 사용하는 CPU를? 됐다. 렉 많이 먹으려나? 렉 많이 먹으면 안 할 거야, 씨발. CPU 사용량 오졌는데? 아, 이거 유튜브 거도 한번 켜봤거든, 오랜만에. 원래 유튜브도 같이 했었는데 CPU 사용량이 너무 많이 처먹어가지고 안 하고 있었었는데 한번 오랜만에 켜봤더니 또 그대로네. 뭐야 이거? 어? 아, 있구나. 다 처먹은 줄? 뭘 이렇게 처먹는 거지? CPU를? 좀 꺼야겠는데? 잠깐만. 스탠바이 기다려봐. 이것만 돌고. CPU가 뭘 이렇게 처먹는 거지? 그래도 CPU 괜찮은 걸로 맞췄는데? 이거 뭐야 이거? 기다려봐. 이게 뭐였지 이름이? 이거 아니잖아. 이건 뭔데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려? 끝내버리고. 곰플레이어? 곰플레이어 왜 들어가 있어? 끝내버려. 그 다음에 이것도 끝내버려. 멀티플레이어. 이건 뭐야? 끝내. 필요 없어. 이거 필요 없어. 어? 응? 어? 나 뭐 잘못 누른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뭐 잘못 누른 거 아니지? 나 뭐 잘못 누른 줄 알았어. 기다려봐. 이런 거 다 빼버리자. 됐어, 됐어, 됐어. 안정화 됐어. 어딜 튀려고? 가지 말라고. 어딜 도망가? 누가 도망가래? 어? 어딜 튀려고? 아직 다 안 돌았다. 다 돌 때까지 대기해라. 어? 잠깐만. 이거를 다음에는 이거 말고 그걸로 써봐야겠다. 지금 내가 아프리카 방송을 요즘 걸로 하고 있거든? 이거 뭐냐? 프리샷? 프리샷으로 하고 있는데 옛날 걸로 한번 해봐야겠다. 그럼 좀 덜 먹지 않을까? CPU를? 이렇게 찐빔을? 찐빔을? 게이드가 아니냐? 응? 아, 맞아. 나 그것도 해놔야 되는데. 됐다. 뭐 찐빔 먹으면 찐빔이 아니지? 이제 꽃신이랑 향기 나오면 향기 나오면 패키지 쏘는 거니까 다 찐빔이 지정돼 있진 않고 신발은 신발 천이랑 천은 다 찐빔 돼 있어. 찐빔 나왔다고 좋아할 게 아니야, 나도. 응? 나도 제발 찐빔 좀 봤으면 좋겠다. 나 저번에 찐빔을 얼마 전에 본 게 뭐냐면 모르고 내가 가리개를 안 했어. 깜빡을 하고. 오호, 뭐냐 저거. 야, 천신발 나오니까? 야, 어? 응? 이게 왜 여기 와있냐? 이게 왜 여기 와있지? 미쳤나? 나 거기 가 있어야 되는데? 세라핌 가야 되는데? 여기지? 개이득이라고? 저게? 뭐 초월해주라고? 안 그래도 초월할 거 얼마나 많은데 또 초월이야? 그만 좀 초월시켜봐.
나 좀 그만 좀 초월시켜봐. 어? 아직 남았어. 아직 한 발 남았어. 알아? 아직 마일리지 영향 남았다고. 어딜 도망가려고. 일단 20짜리 빨자. 야야야. 뚜뚜르두르두르듯. 이게 뭐지? 됐다. 야, 이거 뭐냐? VH 멀티 라이터 익스텐션? 이게 뭐지? 뭔데 이렇게 CPU를 많이 존나 처먹고 지랄이지? 어허. 뭔데 이렇게 막지? 그거를? 아니야, 방송할 때 필요한 거는 이게, 브로드스퀘어랑 엑세스플릿이랑 그 다음에 이제 아프리카 거 두 개만 있으면 되는데 VH 멀티 와이퍼? 이게 뭐지? 나 가부 존나 잘 떠, 생각보다. 가부가 많이 뜨더라고. 야, 기다려봐. 이거 한번 찾아보고 하자. 아, 짜증나. 기다려봐. 기다려봐. VH 뭐야, M U L T I W R I T E R? 잠깐만, 이게 뭐지? 솔직히 해서 뭔 개소리인지 모르겠어. 하여튼 뭐 방송할 때 필요한 거래. 방송 프레임을 솔직히 해서 프레임을 낮추기는 싫은데. CPU를 좀 한 단계 더 좋은 걸로 사야겠다 이러면. 물론 할 때까지는 해보고 CPU 존나게 돌려 쓴 다음에 CPU 망가지면 새로 하나 사야지 뭐. 개쿨?
나 맨날 거의 하루에 한두 번씩은 가보 보는 것 같은데. 솔직히 얘기해서. 솔직히 해서 가보 맨날 한두 번은 보는 것 같아. 잠깐만. 이런 거 삭제해버려. 아이씨. 야, 그만 좀 움직여봐, 얘들아. 어? 어. 깜짝이야, 씨. 왜 화면이 껐다 켜졌나 했네. 배틀넷 버려. 그 다음에 끝내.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것도 꺼, 그냥. 귀찮아. 난 정가를 안 하니까 그러는 것 같아. 정가 하면 원래 좀 그런 건가? 나 멜트 사바톤 나온 대로 이제 뭐 안 나오면 튀어라. 잘 튀어라. 내가 지구 끝까지 쫓아간다. 잘 도망가. 지구 끝까지 가라. 뭘 추전이야? 아직 필요돼요. 50 남았어. 한참 남았어, 한참. 벌써부터 도망갈라 그래? 어? 나도 준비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집이 어디세요? 버퍼 걸려? 많이 걸려? 아, 버려. 그러면 기다려봐.